엠비씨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복면가왕의 가수 빈예서가 특별 출연하며 방송계와 팬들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한 순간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출연은 현장에 있던 게스트와 관객들, 그리고 시청자들 모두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했으며 특히 김구라의 맙소사. 빈예서가 복면가왕에 등장하다니 라는 충격 섞인 반응은 그 순간을 잘 대변해 주었습니다. 이번 출연은 빈예서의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다시 한번 증명한 자리였으며 그녀의 실력은 모든 이들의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이제 그 특별한 무대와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복면가왕의 무대에 빈예서가 등장한 순간 아무도 그녀가 가면 속에 숨어 있을 것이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진성의 고고리 고개를 선택해 특유의 감성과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무대를 장악했습니다. 그 결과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그녀의 목소리에 매료되었고 누구도 그녀가 빈예서라는 사실을 짐작하지 못했습니다. 빈예서는 그동안 보여줬던 맑고 청아한 음색을 숨기고 색다른 창법으로 노래를 불러 전혀 다른 아티스트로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공연이 진행될수록 그녀의 가창력은 점점 더 빛을 발했습니다. 클라이맥스에 다다랐을 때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그녀의 노래를 따라 부를 정도로 분위기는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공연이 끝난 뒤에도 관객들은 빈예서의 진심 어린 목소리에 감동하며 끝없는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모든 이들의 가슴에 깊이 남는 감동적인 순간으로 남았습니다. 공연이 끝난 뒤 빈예서는 무대에서 감동의 눈빛으로 관객들을 바라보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사랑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노래로 보답하겠습니다. 라며 그녀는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팬들에게 전하는 이 메시지는 그녀의 진솔함과 겸손함을 보여주는 대목이었으며 그녀의 꾸준한 노래 활동에 대한 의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날 빈예서는 복면가왕의 마지막 무대까지 장식하며 더욱 특별한 의미를 더했습니다. 유영석 판정단은 빈예서의 목소리를 듣고 목소리를 너무 잘 숨겼다. 아무도 알아채지 못할 정도로 완벽한 무대를 보여줬다라며 그녀의 실력을 극찬했습니다. 이는 빈예서가 단순히 감성적인 보컬을 넘어 그 이상으로 다양하고 깊이 있는 무대를 선보일 수 있는 아티스트임을 증명한 순간이었습니다. 빈예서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뿐만 아니라 비주얼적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가면 속에 숨어있던 그녀의 모습이 드러났을 때 현장에 있던 게스트와 관객들은 일제히 놀라 소리를 질렀습니다. 특히 김구라의 맙소사.
빈예서가 복면가왕에 등장하다니 라는 말은 그 순간의 충격을 잘 보여줍니다. 그의 발언은 방송 중에도 화제가 되었으며 많은 시청자들이 그녀의 등장에 얼마나 놀랐는지를 잘 대변해 주었습니다. 빈예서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과 퍼포먼스에서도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날 그녀의 복면가왕 출연은 그녀의 비주얼과 퍼포먼스가 어떻게 음악과 조화를 이루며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는지를 보여준 대표적인 예라 할 수 있습니다. 무대 뒤에서는 또 다른 의미 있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엠비씨 사장은 빈예서와 악수를 나누며 그녀의 무대를 칭찬했습니다. 사장은 빈예서의 무대는 이번 복면가왕의 완벽한 엔딩이었다라고 말하며 그녀가 이번 시즌의 마지막을 장식한 것에 대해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는 빈예서가 단순히 가수로서의 재능을 인정받은 것에 그치지 않고 방송계에서도 그녀의 존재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특히 빈예서가 무대를 마치고 나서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한 장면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찬스, 팬클럽, 팬분들께서 준비해주신 맛있는 식사와 따뜻한 음료 덕분에 힘이 났습니다. 항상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라고 전하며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겠다는 다짐을 전했습니다. 빈예서는 이번 출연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그녀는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함을 표현하며 팬들이 준비한 커피차와 간식을 자랑하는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그녀의 밝은 미소는 팬들에게 큰 기쁨을 주었고 그녀가 팬들과 얼마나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촬영 중에도 그녀는 팬들이 준비해준 간식을 들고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빈예서가 단순히 가수로서의 활동을 넘어 팬들과의 교감을 소중하게 여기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녀는 팬들에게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오늘도 열심히 촬영에 임할 수 있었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욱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라고 전하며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를 부탁했습니다. 빈예서는 복면가왕 출연을 통해 자신이 얼마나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지닌 아티스트인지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소화할 수 있는 실력을 지니고 있으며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와 비주얼적인 매력 또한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다재다능한 능력은 그녀가 앞으로 더욱 다양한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또한 빈예서는 이번 출연을 통해 더 많은 팬들을 얻었으며 그녀의 진솔함과 겸손함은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어떤 음악과 무대로 대중 앞에 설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적 성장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복면가왕에서 빈예서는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그녀가 왜 지금까지 많은 사랑을 받아왔는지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녀의 가창력, 비주얼, 그리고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은 모두 그녀를 더욱 빛나게 하는 요소였으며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빈예서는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적 여정을 이어가며 팬들에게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그녀의 진심 어린 노래와 무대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며 그녀의 성장은 계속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빈예서의 활동을 기대하며 그녀가 더 큰 무대에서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오늘의 소식은 이것이 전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을 켜서 다음 소식을 기다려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